사랑하는 친구들, 안녕! 모두 모두 반가워요. 우리를 사랑으로 돌봐주시고 우리의 가장 좋은 목자이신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품 예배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떤 성품을 배우게 될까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좋아요. 그럼 다 같이 사도신경 부르면서 예배 속으로 출발해 볼게요. 다 함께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예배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만약 예배에 참여하지 못하더라도 자신의 자리에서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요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우리 아이들 주님께서 보호하시니 우리 아이들 언제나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감기나 독감 걸리지 않을 수 있게 주님께서 꼭 도와주세요. 자신의 삶 속에서도 언제나 주님 찾을 수 있는 우리 건강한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격려의 성품으로 서로에게 힘을 줘요 예요. 그리고 서로 격려하여 사랑과 선한 일을 위해 힘쓰도록 하십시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믿음이가 싱글벙글 기분이 아주 좋아 보여요. 무슨 일일까요? 믿음이가 태권도 대회에 나갔는데 대회에서 이 등을 했대요. 처음에는 태권도를 잘 하지 못했지만 매일매일 열심히 연습했더니 멋진 자세로 발차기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믿음이에게 뭐라고 말해주고 싶나요? 에이, 일 등 못했어. 나는 너보다 발차기를 더 잘해. 이렇게 말한다면 믿음이가 어떨까요? 맞아요. 속상할 거예요. 친구가 열심히 최선을 다했을 때 우와, 정말 잘했다. 최고야. 하고 말해준다면 그 말을 들은 친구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싶고 힘이 쑥쑥 날 거예요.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것을 격려라고 해요. 오늘 성품 여행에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은 성품, 격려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격려의 성품을 내 마음속에 쏙 심으러 다 같이 성품 여행 떠나볼까요? 함께 출발!
하나님의 성품이 내 맘에 쏙 쏙 나와 너 우리 안에서 쑥 쑥 쑥. 하나님의 성품이 내 맘에 쏙 쏙 나와 너 우리 안에서 쑥 쑥 쑥.
계속되는 핍박을 견디기가 점점 어려워지네요.
전 더 이상 믿음을 지키기가 힘들 것 같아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만 핍박이 오자 믿음이 흔들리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지. 그때 그들에게 편지가 도착했어. 어머, 바울 선생님의 편지예요.
그러네요. 어서 빨리 읽어봅시다. 사랑하는 나의 동역자들에게 여러분, 믿음의 소망을 끝까지 지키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잊지 말고 서로 사랑하고 모이기를 힘쓰세요. 주님이 오실 때까지 서로 계속 격려하며 지내시길 바랍니다. 맞아요. 우리도 서로 더 사랑하고 격려하도록 해요.
네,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서로에게 힘과 용기를 북돋아 주어요. 격려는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거야. 음, 그런데 누가 격려를 잘할 수 있을까? 격려하는 마음이 있으려면 먼저 믿음이 굳게 세워져야 해. 그리고 서로에게 관심을 갖는 것이 필요하지. 아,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임을 믿으며 나아갈 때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서로를 격려할 수 있는 거구나.
친구들, 여기 사람들이 울며 속상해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많은 괴롭힘과 심한 핍박을 당했어요. 매일 어려움과 핍박 속에서 힘들어하던 성도들은 점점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너무 힘들어. 이제 예수님을 믿지 않을 거야. 하면서 떠나려는 사람들도 생겼어요. 그때 띵동 편지가 왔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기억하세요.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더욱 함께 모여 서로를 사랑하며 격려하세요. 우리 친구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떤 말을 들으면 힘이 나나요? 우와, 정말 잘했다. 너는 분명 잘할 수 있을 거야. 같은 사랑과 격려의 말을 들으면 힘과 용기가 생기지요. 그것처럼 이 편지에도 어려움 속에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격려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격려란 서로에게 좋은 점, 잘한 점을 칭찬해서 힘과 용기를 얻게 해주는 걸 말해요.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있지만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셔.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거야. 잘하고 있어 하는 믿음을 가지고 서로를 칭찬하고 격려할 때 아무리 큰 어려움도 함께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겨나요. 격려의 성품이 잘 자라나려면 가장 먼저 우리 안에 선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해요. 우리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을 믿고 사랑할 때 우리는 옆에 있는 친구를 사랑하고 격려할 수 있어요. 오늘 배운 격려의 성품을 기억하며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기도할까요? 선하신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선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곁에 있는 친구를 사랑하고 격려하길 원해요. 서로 힘과 용기를 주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날마다 더 잘 자라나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성품 예배, 오늘도 즐거웠지요. 우리 마음속 격려의 성품 씨앗이 무럭무럭 자라나도록 선생님들과 함께 기도할게요. 그럼 우리는 주기도문송 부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